안녕하세요. 오늘은 제가 컨텐츠를 하나 만들어 보았거든요. 컨텐츠 이름은 네 매력을 보여줘 매력 대결. 오글거리죠. 이건 말 그대로 이 게스트 방송을 하겠다는 건데, 이 게스트가 매력이 넘치냐 아니냐에 따라서 음, 출연료를 받을 수도 있고 아니면 못 받을 수도 있습니다. 근데 출연료를 제가 주냐고요? 설마요. 제가 돈이 어디 있어서. 더 돈 못 버는 거 아시잖아요. 잘. 배달음식 시켜 먹는 것도 벅찹니다. 시청료는 시청자분들에게 받으시면 됩니다. 어떻게? 매력을 어필해서. 시청자 여러분들은 메모에, 메모에 본인이 매력 있다고 생각되는 사람의 닉네임을 적어가지고 후원을 하시게 될 겁니다. 뭐 후원은 선택사항이에요. 만약에 아무에게도 후원이 없다? 그러면 둘 다 빈손으로 가는 거죠. 근데 만약에 게스트한테 만 원을 후원했다? 그 만 원이 그대로 게스트한테 가는 겁니다. 참고로 뭐 슈퍼챗이나 이런 거는 수수료가 있기 때문에 어, 계좌나 익명 후원, 토스로 이렇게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슈퍼챗은, 슈퍼챗은 안 갑니다. 자, 음, 결론적으로 음, 얼굴 공개가 가능하신 분 중에서 제가 있는 곳까지 오실 수 있는 분 중에서 음, 유튜브에 올라가는 것에 불만이 없으신 분들을, 분들, 어, 나중에 딴 말하지 않을 분들, 어, 그런 분들이 신청을 하시면 되겠습니다. 보증금은 만 원이고, 네, 여러분들이 출연료를 벌어가실 수도 못 벌어가실 수도 있습니다. 자기 매력을 약간 시험해보는 거 좋지 않아요? 약간 일일 방송인이라고 생각하고, 물론 얼굴이, 얼굴 까면은 막 좀 그렇다 하시는 분들은 아예 신청을 안 하셨으면 좋겠고요. 일단은 제 새로운 컨텐츠 이런 거라는 것만 알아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음, 신청은 카톡이나 오픈톡으로 주시면 됩니다. 남자건 여자건 상관은 없어요. 얼굴 공개만 된다면. 저도 막 기미투성이고 그렇지만은 어, 매력 대결에 참여를 하잖아요. 자, 여러분들이 용기, 여러분들이 약간 경험 삼아서 어, 오는 거 기다리도록 하겠습니다. 뭐 오신다고 하면은 제가 바로 샤워하고 준비하겠습니다. 여러분들을 맞이할 준비. <laughs> 자, 이상입니다. 새로운 컨텐츠 네 매력을 보여줘. 많은 관심 바랍니다.